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은 귀농 귀촌 실행 전 도시민들의 농촌에서 장기간 거주하며 일자리 생활을 체험하고 지역 주민과 교류하는 기회를 제공하여 성공적인 정착을 유도하는 사업, 사업입니다.
예, 직접 가서 체험도 해보고 이제 실습도 직접 해보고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비료포대에 넣어서 따로 관리하거든요. 따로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이제 친환경적으로 우리 삶을 유지하는데, 그다음 아이들 교육하는데 훨씬 더 효과가 있다, 좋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 위에 이제 사과나무 접목을 접을 붙이는데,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다 이렇게 혹이 생겨요.
어머나. 예. 어, 네.
그런데 이게 예, 접을 그 두 번 붙이다 보니까 힘이 훨씬 더 강합니다.
저거랑 정말 달라.
여기도 이제 열매가 나오기 시작해요. 지금 여기 여기 파란 게 보일라나? 여기 파란 거 보이시죠?
요, 요거에 계신구나.
이런 것들이 열매예요. 열매가 맺혀요.
음.